음.
어, 먼저 개발을 하고 계신 nbee님이 지망생에게 또 말해줘야겠다. 내가 어떻게든 보면 선배니까 이런 팁들이 있으면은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 사실 저도 같은 지망생이라서 "우리 같이 힘내요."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음.
그리고 저희가 이야기 나온 것처럼 그냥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화이팅.
음.
근데 꾸준히 하려면 자신만의 성공 법칙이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
음,
음.
그게 작게는 그냥 '이런 걸 만들고 싶었는데 구현에 성공했다.' 뭐
네.
아 자신만의
'언제까지 뭘 하려고 했는데 작업을 그때 잘 완료했다.' 뭐 이제
어 잘만의 자신만의 milestone이네요 일종의.
네.
그렇죠.
그런 것들을 좀 차근차근 쌓아 나가면서 그러다 보면은 열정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고 약간 그렇게 꾸준히 나아가다 보면 결국에는 결승점에 도달하는 것 같더라고요.
그치.
어, 할 수 있겠죠.
네. 그래서 그리고 또 주변에 완결을 한 하신 분들을 보면 대부분 다들 그렇게 꾸준히 하신 것 같아요.
결국에
음,
그래서
꾸준함이 성공의 비결이다.
네. 꾸준함은 전 무조건 가치를 만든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"저희 열심히 꾸준히 합시다."라고 말하고 싶어요.
아.
왠지 스스로에게 하는 다짐 같은 기분인데 네.
제가 만약에 어
내, 내가 나에게.
네.
제가 만약에 뭔가를 시작하게 되면 어 nbee님한테 푸면을 하면서 그 말을 듣겠지. "꾸준히 하세요."
그래요.
<laughs>
꾸준히
"마일스톤 마일스톤 일 개월짜리 완성하면 소고기 먹으러 갑니다." 뭐 이런 식으로.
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상을 주면서
어.
네.
어 맞아. 그런 식으로.
"마감이 끝나면 다음 마감이 기다리고 있지."
아.
뭐 이런.
그치. 하지만 난 그럴 거야.
끝과 시작은 동시에 일어나는 거.
"내일의 미래 내일의 유이가 알아서 하겠지." <laughs> 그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.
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하는 걸 수도 있고요.
맞아.